大家好, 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널아이 중국어 강사 나라입니다. 요즘 여러분 보어가 계속 영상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처음부터 이렇게 공부해 주시는 분들도 있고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된다라는 글도 많이 남겨주시고 해서 제가 아주 힘이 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개인적으로 뭐 아쉬운 점이 있다면 어, 제 얼굴이 어, 굉장히 넙대대하게 나온다는 거. 어, 그래서 아, 솔직히 실제로 더 예쁜데 이게 안 되네요. 네, 카, 카메라가 제 얼굴을 잡지 못한다는 거, 그게 아쉽다는 거고, 네, 여러분들은 계속 열심히 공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제가 이제 오프라인 수업으로 어, 여러분들하고 만날 기회를 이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게 문법만 이렇게 지금 쭉 올리는 거를 싹싹 다시 저랑 같이 오프라인에서 좀 더 자세히, 그리고 이거를 진짜로 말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수업을 만들지, 아니면은 어, 회화식으로 해서 기본 회화 처음부터 만들 수 있는, 이, 여러분들이 직접 입을 열 수 있는 그런 강의로 찾아뵐지 어, 여러 가지를 생각 중입니다. 그래서 가능하신 분들은 우리 오프라인에서 또 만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얼마나 예쁜지 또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네. <laughs> 오늘 기분이 업되나 봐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보, 보어 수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울 보어는 세 번째 가능 보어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앞에서 우리가 결과 보어 배웠고요. 그 다음에 방향 보어 배웠고 이제 가능 보어까지 왔습니다. 근데 이 가능 보어가 왜 세 번째에 왔느냐? 요거는 제가 일부러 여기다 넣은 거예요. 왜 일부러 넣었는지 뒤로 가면서 예문 보시면서 확인하겠습니다. 첫 번째 예문부터 보도록 할게요. 그는 여권을 찾을 수가 없어서 조급해졌다라는 문장으로 가겠습니다. 우리 찾다라는 거 뭐예요? 找입니다. 그리고 찾았다 하면 뭐예요? 找到 해서 지금은 여권을 찾는 거니까 여권을 찾아서 내 손 안에 딱 들어온 느낌, 도착한 느낌, 획득한 느낌 줄 수 있는 결과보어 到였습니다. 그래서 찾았다 하게 되면 找到了 이렇게 문장 만들었었죠. 그래서 지금 보게 되면 찾다라는 거는 우리 그냥 找만 쓰면 안 되고 找到 써야 된다는 거는 결과보어 배워서 알았습니다. 근데 이거를 찾을 수가 없다라고 표현할 때는 우리 가능보어 형태로 가게 되는데, 찾을 수 있다 하면은 找와 到, 그러니까 동사와 到 결과보어 사이에 的를 넣어주면 이 행동을 해서 이런 결과를 낼 수 있다라는 표현이 되는 거였고, 그거를 할 수 없다 하게 되면은 동사와 결과보어 사이에 不를 넣어주면 됐던 거죠. 그러면 그거를 할 수 없다라는 걸로 이제 가능하다 안 가능하다를 표현을 하는 게 바로 가능보어의 형태 되겠습니다. 그죠? 여러분들 한 번쯤은 다 들어보셨을 것 같으세요. 그죠? 어, 그래서 이 결과보어랑 관계가 있습니다. 가능보어는 결과보어랑 관계, 관계가 있습니다. 그러면 눈치채셨겠죠? 방향보어랑도 관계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가능보어가 세 번째에 나온 이유가 되겠습니다.
가능보어는 결과보어와 방향보어가 만들어지고 그리고 그게 실현 가능하느냐, 그 결과를 낼 수 있느냐, 그 방향으로 진행될 수 있느냐를 나타낼 수, 나타내는 게 바로 가능보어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우선 문장 정리하고 갈게요. 그는 여권을 찾을 수가 없어서 조급해졌다. 해볼게요. 그는, 그는 여권을 찾을 수가 없다. 이 문장하고 그는 조급해졌다. 이 두 문장이 하나로 합쳐진 문장의 형태입니다. 근데 여기서는 좀 강조하고 싶은 게 제가 가능보어 형태이기 때문에 그 문장 구조가 어떻다 이거는 지금은 자세하게 안 보겠습니다. 자, 어쨌든 그는 여권을 찾을 수가 없었다. 어떻게 해요? 他找不到护照.他找不到护照. 그래서 조급해졌다. 就很着急.就很着急. 이런 식으로 표현하면 되죠. 다음 문장 가겠습니다. 나는 핸드폰이 고장나서 문자를 받지도 보내지도 못한다 이겁니다. 그러면은 나 핸드폰이 고장났어 어떻게 해요? 我的手机 그죠? 我的手机 하셔도 되고 我手机坏了 그쵸? 我手机坏了 나 핸드폰이 고장났어. 그래서 문자를 받다 하게 되면은 받다 동작 뭐예요? 收입니다. 그리고 문자가 내 손 안에 와서 나한테 도달을 해야 되기 때문에 到 결과 뭐 쓰죠? 근데 그거를 할 수 없다 하기 때문에 收到 찾아, 아니, 받았다가 아니라 收不到 받을 수가 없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그리고 보내다 하게 되면 우리 발송하다 씁니다. 그래서 동사는 发 들어가고요. 이 방향이 안에서 밖으로 나가고 나한테서 멀어지기 때문에 发出去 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방향보어 出去가 붙었습니다. 发出去 발송하다 보내다입니다. 근데 그거를 할 수가 없다. 그러면 동사 있고 그리고 出去 방향보어 나오는 사이에 不 넣어주면 그거 할 수 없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결과보어가 만들어지고 거기에 가능하냐 안 하냐라는 형태에 보여지고 있는 게 바로 收,收不到 요걸로 보시면 되는 거고, 방향보어가 마, 만들어지고 그게 그 실현을 할 수 있느냐, 그 방향으로 진행될 수 있느냐 없느냐를 나타내는 게 가능보어로 다시 나타내지는데 그게 바로 发不出去 이 모양을 보시면 알 수 있다. 요걸로 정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문장 전체적으로 정리할게요. 나는 핸드폰이 고장났다. 我手机坏了. 그래서 문자를 받을 수도 없고 보낼 수도 없다. 我收到短信也发不出去. 이 소파 너무 무거워. 우리 둘이 못 들어. 라는 문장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이 소파는 무겁다. 어떻게 해요? 这个沙发太重了. 너무 무거워. 그쵸? 그래서 우리 둘이 못 들어 얘기하고 싶네요. 우리 둘이 하면 咱们俩, 그쵸? 咱俩라고 짧게 줄였습니다. 그리고 못 들어 이 얘기는 그 동작을 못 한다는 얘기예요. 드는 동작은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안에 내포된 의미가 뭐예요? 들어서 움직이는 거를 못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한국어에서 그냥 못 들어 하면 끝인데 이제 중국어에서는 조금 더 자세히 그 결과를 나타내거나 그 방향을 나타내주거나 이렇게 되는 역할을 지금 보어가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어, 그래서 자, 든 동작은 뭐예요? 抬죠. 그 다음에 움직여야 되니까 动입니다. 抬动 이거예요. 근데 그걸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가운데다 不 넣으면서 뭐 가능, 불가능하다라는 걸 나타내줍니다. 抬不动.咱俩抬不动. 우리 둘이 못 들어.
자, 여러분 이 가능보어를 지금 계속 배우고 있습니다. 그쵸? 이 표현들은 굳이 여러분들이 한국어로 직역해가지고 그걸 문장을 만들려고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실 필요가 없어요. 중국인들은 그렇게 쓰는 사람이 대부분 없을 거라는 것. 그죠? 어, 이 가능보어는 입이, 입에 그냥, 그냥 붙여서 외워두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중국인들은 거의 이런 상황은 이렇게 얘기를 하기 때문에. 왜냐? 제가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 지금 여러분들이 가능보어를 배울 때 항상 궁금한 점이 또 떠오릅니다. 뭐죠? 우리가 배운 조동사, 능원동사, 能 이거 쓰면 안 돼요? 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할 수 있다, 할 수 없다, 能 생각납니다. 그죠? 能 생각나는데 제가 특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 여러분이 궁금하셨던 게 해결이 또 되실 거예요. 자, 이 가능보어랑 능원동사 能하고 다른 점은 가능보어는 대부분 부정형에 많이 쓰입니다. 어, 부정형에 많이 쓰이고 어, 긍정형 같은 경우는 능원동사로 써도 상관이 없습니다. 능원동사로 能으로 쓰이는 경우가 더 많을 수도 있고요. 어, 그렇다고 가능보어가 긍정형으로 안 쓰이는 건 아니에요. 지금 이제 예문을 보여드릴 텐데 안 쓰이는 건 아니지만 대부분은 부정형으로 더 많이 쓰이고, 그리고 이제 能이 부정형으로 만약에 쓰이게 됐을 때는 不能이 돼야 되는데 이 不能은 하면 안 돼 라는 금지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또 다른 의미를 갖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잘 안 쓰이고 이 가능보어로 할 수 있다 없다 어, 이런 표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보어와 能의 차이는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고, 음, 이런 얘기들은 제 이제 오프라인 수업에 오시면 더 자세히 이제 제가 가르쳐드리는데 영상 안에 이거를 다 넣으려니까 제가 또 다 찍고 나서 또 하나 빼뜨리고 뭐 이런 경우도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그런 거는 다시 오프라인 수업에서 만나면 또 말씀을 또 드리겠습니다. 아마 시간에 못 될 것 같다라는 표현 완성시키고 가겠습니다. 시간에 되다, 그 시간에 미치다, 그 시간까지 가다, 도달하다 이거 얘기할 때는 우리 来不及 요거 쓰면 되는 겁니다. 못 되는 거니까, 시간 안에 못 되는 거니까 来不及. 요거는 근데 긍정형으로도 굉장히 많이 쓰여요. 시간 안에 될 수 있어. 이 표현은 반대로 어떻게 해요? 来得及. 이 표현도 굉장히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아마 시간 안에 못 될 것 같아. 이거는 그냥 恐怕 붙여서 말해주시면 되는 거죠. 恐怕来不及了. 아마 시간에 못 될 것 같다. 이 표현 되시는 거고요. 자, 긍정형의 예문 또 보겠습니다. 우리 지금 가도 시간 안에 될 수 있어. 이 얘기 하고 싶은 거죠. 그러면 방금 말씀드린 대로 来得及 넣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咱们现在过去还来得及. 음, 지금 가도 아직 음, 그 시간 안에 될 수 있어. 이 표현 됐습니다. 그래서 能하고 가능보어하고 차이 그런 식으로 정리하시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해서 가능보어 정리했습니다. 우선은 가능보어 형태부터 봐야 되는 거죠. 어떻게 해요? 동사 있고 이제 보어가 와야 되는 거죠. 근데 우리 이때 가능보어는 다른 보어들이 이미 존재하고 있습니다. 어떤 거요? 결과보어나 방향보어가 이미 만들어진 형태에서 그 결과보어나 방향보어대로 진행이 될 수 있느냐 없느냐를 나타내는 게 바로 가능보어가 하는 일이다. 그래서 진행이 될 수 있으면 的 넣는 거고 진행이 안 되면 不를 그 사이에다가 넣어주시면 되는 거죠. 그죠? 요 형태 딱 보시고, 그래서 다 못 먹는다 그러면 너무 많아서 못 먹어요. 吃不完 이런 식으로 쓰실 수 있고, 원래는 吃完에다가 못하니까 <clears throat> 완성시키지 못하니까 吃不完 하시면 되는 거고, 못 찾았다, 어, 나 찾을 수가 없어 하게 될 때는 找到 아니고 找不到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되는 거고, 안 들려 이런 것도 있죠. 음, 안 들려 하게 되면은 听不见. 그 다음에 그거를 들어서 이해할 수 없어 뭐 이런 거 할 때도 听不懂 이런 거 들어보셨죠? 어, 그럴 때도 쓰일 수 있습니다. 생각이 안 난다 할 때는 想不起来 어, 이런, 이런, 이런 표현도 굉장히 많이 쓰고요. 그래서 결과보어와 방향보어에 대해서 가능한지 여부를 나타냈던 게 가능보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 뭐라고요? 能하고 궁금한 점 있었습니다. 能은 긍정형에서 더 많이 쓰이고 가능보어는 부정형에서 더 많이 쓰인다. 그러면 不能이라는 걸로 쓰게 되면 안 돼요. 의미가 약간 달라질 수 있으니 어, 부정형에서는 안 쓰이고 가능보어 형태를 더 많이 써줘라. 그러면 가능보어는 부정, 긍정형의 형태를 못 써요? 쓸 수 있습니다. 근데 많지는 않다는 거. 어, 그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 또 자주 쓰이는 애들은 긍정형이 더 자주 쓰이는 경우가 몇 케이스가 또 있고, 그런 경우는 그냥 그때그때 어, 외워주시는 걸로 하면 되겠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정리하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보어로 만나겠습니다. 大家辛苦了，我们下次再见，拜拜。